군산에서 이틀 만에 코로나19 확진자가 또 발생했습니다. 20대 대학생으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이른바 깜깜히 감염이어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증상이 나타난 이후 일주일 동안 군산과 다른 지역들을 다니는 등 동선이 복잡해 접촉자 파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석 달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했습니다. 변한영 기자입니다.
군산대학교 정문 앞에 설치된 임시 선별진료소. 문을 연 지 1시간 만에 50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긴 줄이 도로까지 뻗어 있습니다. 군산대학교에 다니는 20대 남성이 21일 새벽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인근 주민들이 검사를 받기 위해 나온 겁니다.
여기 재난문자로 군산 선별진료소 생겼다고 해서 또 군산대 학생이니까 불안한 마음에 검사 받으러 왔습니다.
군산 16번 확진자에게 처음 증상이 나타난 건 지난 13일, 일주일 전입니다. 코가 불편하고 냄새를 맡지 못하는 등 코로나19 증상을 보였는데도 군산의 동네 병원과 약국, 코인 노래방, 음식점 등을 돌아다녔습니다. 15일과 16일에는 친구들과 대천을 놀러가고 부모님이 살고 있는 홍성 등 다른 지역도 방문했습니다. 증상이 나아지지 않자 지난 20일 군산보건소에서 검사를 받고 다음날 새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21일 오전 검체 의뢰를 한 시민 172명 가운데 긴급으로 검사한 확진자의 친구 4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고 나머지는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고 돌아다닌 곳이 많아 동선 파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친구와 직장 동료 등 확인된 접촉자에 대해서 검사 진행 중에 있으며 방문했던 장소에 대해서는 소독 조치하였습니다. 현재 GPS, CCTV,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 확인하여 이동 동선 및 추가 접촉자 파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군산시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지난 5월 8일 2단계에서 1단계로 낮춘 이후 석 달 만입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은 실내 50명 이상, 실외 100명 이상 모이는 것을 자제하고 300명 이상 대형 학원도 운영을 중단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유흥주점, 노래연습장, 300인 이상 대형 학원 등을 포함한 총 12종의 고위험시설은 가급적 운영을 중단하여 주시고 부득이한 경우 업종별 준수사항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서든 누구나 코로나19에 감염될 수 있는 상황, 2차 대유행으로 번질 조짐이 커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